성도 여러분, 편안하십니까? 벌써 여름이 느껴질 정도로 더위가 가까이 왔습니다. 지구 온난화의 영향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반팔이 불티나게 팔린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더운 여름날 우리가 더욱더 전심전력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속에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모습들을 떠올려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저와 또 여러분 간에 성경을 통해서 더 깊이 주님을 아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8장입니다. 이제 성막 이야기에 이제 마지막을 달려갑니다. 38장 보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장이 5규빗이요 광이 5규빗이라. 네모 반듯하고 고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단과 연하게 하고 단을 놋으로 쌌으며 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단을 위하여 놋 그릇에 만들어 단 사면 가장자리 아래 두되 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단 양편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단은 널판으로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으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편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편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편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편에도 50규빗이라. 문 이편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편도 그와 같으니 뜰 문 이편 저편의 포장이 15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사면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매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문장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장은 20규빗이요 광 곧 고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의 사면 포장 말뚝은 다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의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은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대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조사를 받은 회중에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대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조사를 받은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대로 매인에게 은 한 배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판장 받침과 문장 기둥 받침 합 100을 부어 만들었으니 매 받침에 한 달란트씩 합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단과 놋그물과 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사면에 기둥 받침과 그 문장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사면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이제 제단을 만드는 모습을 오늘 이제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제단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에게 지금 이 시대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희생양을 잡아서 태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신을 온전히 드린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인공지능이 온통 요란합니다. 챗GPT가 인간 세상에서 인간처럼 말하고 또 스스로 생각까지 하는 이제 그런 지경이 됐습니다. 인공지능이 우리 삶에 참으로 많은 영향을 이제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구약의 성막의 이야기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가 번제단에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처럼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림으로 우리의 예배가 정말 순전한 것이 되고 주님과 소통하는 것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공지능의 시대에 기독교 공동체는 이것을 잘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모른 채 할 것인지 거부할 것인지 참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출애굽기 38장은 성인만 600만 명에 이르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과 일거수일투족 함께하는 위대한 여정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이 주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죄를 대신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 바로 이 제단에서 이루어진 기가 막힌 역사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가 인공지능을 통해서 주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제자를 세우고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오늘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에게 제단을 쌓게 한 그 이유와 맥락이 통합니다. 신약시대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이 죄 없으신 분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성막이 예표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과 또 우리 삶 가운데 분명하게 자리 잡고 있는 죄로부터 돌아섬, 회개의 그 역사가 이 시대, 특히 인공지능의 시대에 우리가 제자를 세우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이 주님의 지상명령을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게 감당하는 것, 그것이 또 주님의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아멘.